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잘 지냈습니다.
더 아름다워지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되는데 우리 선생님 명패가 바뀌셨죠?
네. 네. 바뀌었습니다. 네.
네, 재석 신당.
신당.
네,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바뀐 만큼 이제 블라인드를 통해서 또 우리 신점의 영역으로 들어갈 건데요.
네.
생년월일 말씀드리겠습니다. 76년
76년
음력 3월 7일.
3월.
네, 3월 7일 남성분이세요.
네. 남성. 그냥 사주로만 말씀드릴까? 다른 건 몰라도 신령님이 지금 딱 보여주시는 거는 성격 자체는 굉장히 남자답다.
네. 음,
남성인데 남자다운 분들은 기가 세고 강하고 성격이 강하고 흔들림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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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남자들의 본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너무 이 남자들의 본능이 넘치는 사람들은 여자 문제로 조금 실수가 많을 수도 있거든.
음, 음,
신령님이 딱 봤을 때는 남자 같은 성격과 남자 같은 그런 직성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리드를 해야 되고 술자리를 갔던 무언가를 해야 돼도 이 사람이 내가 주가 돼야 되고 배려, 인내심도 많고 사람이 마음도 넓어도 꼭 어느 결정에서는 내가 꼭 내 고집이 앞서야 되는 분이 있어요.
어, 음, 음,
내가 갖고 싶은 거는 가져야 되는 그런 직성이 있으신 건지 신령님께서 그걸 잠깐 보여주시는데 이런 분들의 흠은 이제 술자리 조심해야 되고 여자 문제 조심해야 되고 남자 같은 분들은 막 싸우고 치고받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어, 음, 음,
그런 것도 이제 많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사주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분 사주도 어쨌든 연예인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풀렸기 때문에 블라인드를 하신다고 하는데 신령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거를 봤을 때에는 이분은 굉장히 남자 같은 부분이 많다고는 하지만 지금 운기 자체로는 작년도 올해도 운기 자체가 그냥 다운이 되는 운기로 보여요.
어,
근데 첫 공수가 이제 남자답다.
어, 음,
이렇게 직성이 남자고 성격이 남자답다라는 게 보여지면서 단점도 아까 얘기를 했잖아.
네,
이분은 구설도 있어야 되시고요. 지금같이 이렇게 다운이 되는 운기에서는 무언가가 실패나 실수를 경험을 하셔야 되는 분이다. 보니까
음,
내가 봐선 좋지 않다. 지금 기운이.
어, 정답.
<laughs> 그냥 기운이 좋지 않다.
<laughs>
직성은 그렇고 뭐는 그런데 그냥 지금 신령님이 보여주는 기운은 잘 올라가다가 한 번에 내려와야 된다.
음, 아,
시기적으로.
50살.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 내년 운은 어때요?
내년? 글쎄요. 어디 갇혀 있거나 아니면 조용히 어딜 가야 되지 않을까?
아,
그냥 아까 얘기했잖아. 잘 올라가다가 내려와야 된대.
네, 네,
신령님이. 잘 올라가다가 쉬어야 된다. 내려와야 된다.
아,
가진 걸 내려놔야 된다.
어,
그냥 요렇게만 지금 공수를 주시거든. 이 사람은 그래야지 사나 봐.
음, 음.
안 그러면은 스스로가 뭔가를 포기를 해야 되는 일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기운 자체가 그냥 그렇게 보여.
선생님,
음,
우리 선생님 공수대로 연예인이거든요?
음, 음.
음. 아, 선생님 공수대로 일단 모든 걸 내려놨어요.
내려놨어?
네, 내려놨는데, 다시 복귀를 할 수 있을까요?
다시 복귀를 한다? 시간이 꽤 걸리지 않을까?
언제쯤이라고 보여지세요?
만약에 복귀를 한다 그래도 꽤 오랜 시간이 지나야 복귀가 가능하실 것 같다.
음, 음,
연예인이면. 왜냐하면은 지금 다 내려놓으라는 공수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일전에도 계속 블라인드를 찍을 때마다 다 내려놔야 되는 운기가 있으신 분들은 뭐가 안 좋잖아요.
음, 음, 네,
갇히던가 구설에 휘말리던가 아니면 정말 하는 일에서 다 내려를 놓던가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분 역시도 신령님께서 볼 때는 잘 올라가다가 이제 내려놔야 될 시기가 됐대.
음, 음, 음,
작년에부터 그런 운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무언가가 마음이 편치가 않아야 되고 잘 하던 것도 이제 스스로가 내려놔야지.
음,
살으려면은 내가 버려야 돼.
음,
물속에 막 가다가 내가 살으려니까 짐을 하나씩 벗어 던지듯이 지금은 신령님께서 보여주시는 운기가 딱 그렇거든.
음, 음,
내려놔야지 살아. 하지만 지금 육지까지 가려면 멀었다, 이 사람이.
멀었다.
멀었어요.
선생님, 그러면은, 이분이 연예인 팔자잖아요.
네, 맞아요.
느껴지시기에. 근데 연예인 말고 뭘 할 수 있을까요?
이 사주 가지고는 아까 남자 같다라고 얘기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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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 사주, 남자, 우두머리. 그렇게 표현했듯이 안 그러면은 잘 못 풀렸으면은 조폭 같은 거 되지 않았을까? 어느 무리의 우두머리 같은 거 되지 않았을까?
어, <laughs> 느껴지기.
그냥 느낌에. 아니면은 사업가나 장사. 장사도 여러 번 하면서 막 말아먹고, 아니, 포부가 커요.
음, 아, 아, 아.
남자인데 왜 강인함, 강한 우두머리. 요 직성이 강해서 술자리를 갔던 뭐가 돼도 내가 주가 돼야 되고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다 포용을 하면서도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우두머리.
음, 음, 음.
그러니까 잘못 풀렸으면은 조직폭력배나 아니면 그런 쪽으로 풀리지 않았을까? 나쁜 놈. <laughs> 어, 잘 안 풀렸다면.
그러니까 잘 안 풀렸다면 만약에 선생님 그러면은 지금 우리 선생님 말씀대로 운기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아, 아, 네.
제가 이제 뉴스로 보기에는.
어.
근데 만약에
그럼 지금 방송이나 이런 데에서 이미 알려진 분?
알려줬죠.
아, 그래?
네. 그러면 재석신당을 언제 찾아왔으면 이 위기를 겪지 않았을까?
이 위기를
피해갈 수 있었을까?
피할 수 없는 길도 있지 않을까?
아,
무조건 온다 그래서 피한다. 나 왜 그건 안 보이지?
음,
왜 그건 안 보이지? 그래도 삼재 때 와서 계속 조언을 들으면 이런 일이 있을 거다라고 구설 조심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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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사람 조심해라. 왜냐 구설은 입으로 전해지는 게 구설이잖아.
네.
그게 항상 나도 모르게 왜 항상 누가 우두머리 자리에 있으면 밑에 사람들이 밑에서 이렇게 떠드는 게 있잖아요.
음, 있죠, 있죠.
위에 사람들이 칭찬받는 것보다도 험담 듣는 일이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라도 이 사람은 자질구레한 구설은 많이 깔고 가거든. 어쩔 수 없어.
음,
자리 지키려면은 그런 위험한 것도 조금 깔고 가야 되는데 요 지금 시기가 재작년, 작년, 지금 딱 올해 항상 늘 괜찮게 단계 밟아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뒤가 조금 구렸던 부분은 있지 않았을까?
음, 음, 음,
뭔지 모르게. 어쨌든 지금은 내려놔야지 당신이 산다고는 하시니까 내려놓으셔야 돼요, 이분은.
음, 음. 지금 이 사주가 느끼고 있는 심리 상태는 어때요, 선생님?
네. 머리털 다 뽑힐 것 같은데? 골머리가?
아, 그렇게 느껴지신다.
어.
어,
그러니까 있는 대로 머리를 굉장히 쓰고 있는 거? 뭘 저기 한지 몰라도 지금은 말이 이렇게 딱 안 터지잖아요.
음, 음,
어떻게 속 시원하지가 않다, 이 사람은.
아,
뭐가 돼도 이게 입에서 터져 나올 수가 없이 그냥 내 스스로가 마음심 그런데 아우 답답해.
음, 음,
사면초가야. 사면초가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선은 지금 현 상황은 이렇다고 보여도 제기를 한다.
음, 음,
그래도 또 내려오지 않을까?
음,
좋은 적으로는 저는 지금 안 보여요.
음.
아무튼 내려놓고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